이 시간에 잠깐 조용히 두 손 들고 묵상해 봅니다. 오늘 내 기도를 주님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헛된 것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구하였사옵나이다. 하나님이여, 이 모든 것 받아 주시옵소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넉넉히 하실 수 있사옵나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과 권위를 더하여 주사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지난 인생길 가운데 잃어버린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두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백배로 회복되어서 이웃들에게 공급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을 이 시간에 만져주소서. 하나님이여, 쌓아두신 은혜로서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구하였던 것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마음껏 마음껏 복 내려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령 충만 받은 자들이 하나님이여 이웃들을 돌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웃들을 위하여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백성에게 칭송받으며 주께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충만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두 손을 머리에 얹습니다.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만군의 여호와여, 이 시간에 오직 소원 하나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합나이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의 불로, 성령의 물로, 성령의 바람 타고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입술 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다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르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물로 말씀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받은 자가 이제는 아버지의 문제를 두고 가슴에 두 손을 얹으며 기도합니다. 주여 들어 주시옵소서. 문제 있는 자는 가슴에 두 손을 얹습니다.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여, 만군의 깃발을 들고 달려나가기를 원합나이다. 그런데 문제 덩어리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주여, 이 문제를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닦아주시고 덮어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소서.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태산 같은 문제 덩어리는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더럽고 추악한 문제덩어리인 태산 같은 이 문제덩어리들아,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지어다. 예배자 앞에서 평지가 될지어다.
아멘.
주님 역사하여 주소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넉넉히 해결할 수 있사옵나니 주여 가정 문제, 자녀 문제, 사업장 문제, 인생길 문제, 지난 시간 동안의 금전적인 문제들, 하나님 저 악인들이 우리를 위하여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저 수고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쟁취하사 저희들에게 공급하사 선한 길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저희들 문제덩어리는 물질 문제 이 시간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럽고 추악한 물질 문제는 너희의 이씨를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주님 역사하여 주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넉넉히 회복시켜 주셨사옵나니 차고 넘치는 것 이제는 이웃들을 위하여 사용하겠사옵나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육신 가운데 몸이 아픈 분, 그 아픈 곳이 믿음으로 손을 얹어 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 하였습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손을 얹은 것은 반드시 오늘 이곳에 기도하는 동안 치유도 될 것이고 또 집으로 돌아가는 동안도 치유가 되고 회복될 것입니다.
아멘.
84세 갈렙이 건강을, 40대의 건강을 회복하여 저 높고 높은 산 헤르몬 산을 침투하듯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저 큰 산을 뛰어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리고 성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
주여 건강을 회복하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만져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연수의 절반의 건강을 축복하사 전도지를 들고 동네 사방 온군각지를 뛰어다니게 하여 주시고 이웃들에게 충성되고 이웃들에게 나누는 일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희귀백마를 짊어지고 왔사옵나이다. 주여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희귀백마는 녹아내릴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살아갔도다. 이 시간에 암덩어리들은 영상 속에서 듣는 자나 이곳에 있는 자나 그 암덩어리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얼음이 녹아내리시 녹아내릴지어다.
아멘.
녹아내릴지어다.
아멘.
주여 역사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이 시간 만져주시옵소서. 그 아픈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만지시고 계십니다.
아멘.
치유하고 계십니다.
아멘.
흰 눈처럼 새살로 돋아나게 지금 치유하고 계십니다.
아멘.
악하고 더럽고 추악한 암덩어리 뜯어내고 계시고 그 뜯어낸 곳에 새살을 지금 채워나가고 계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 만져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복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무릎에 손을 얹은 자를 주께서 만지십니다. 주님 만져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의 무릎에 연골이 따라서 수술을 하라고 하는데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염려하는 자가 이곳에 다리를 절면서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내려갈 때 뛰어가고 달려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이 뻣뻣하여 디스크인가 염려하는 자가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에 만져주시옵소서. 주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눈에 안질이 생기고 눈이 자주 자꾸 나이인 양, 나이가 먹어가는 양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눈을 밝혀주시고 성경 말씀을 읽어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셨사옵나니 이 시간부터는 이제 믿음으로 말씀을 읽어나가는 눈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총명도 더하게 주소서. 자꾸 머리가 아픈 자가 있습니다. 이 머리를 두통을 없애 주시옵소서. 귀신인 줄 알고 귀신아 물러가라고 했는데 그것이 아니고 지치고 힘들고 그동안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힘든 자입니다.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만져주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지고 계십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등짝이 아파서 그 자를 지금 만지고 계십니다. 오늘 밤부터는 누워서 자는데 편안하게 잘 수 있다고 합니다. 주님 만져주시니 감사합니다. 위장과 대장과 소장을 주님께서 만지고 계십니다.
아멘.
당뇨병 환자가 있어서 췌장을 지금 만지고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가 있어서 혈관이 탁탁하여 잘 흐르지 않는 그 혈관이 막힌 곳이 있는 것을 본인도 모르고 그곳이 아프기만 아팠는데 지금 이 시간에 뚫어 주신답니다.
아멘.
주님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전립선으로 고생하는 분이 왔습니다. 주여, 먼 길을 걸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이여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하나님 그 기저귀 팬티를 벗기를 소원하는 자가 있는데 오늘 이 시간부터 벗기를 원하옵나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발바닥이 아파서 먼 길을 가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주여 그에게 새로운 힘을 다하여 주신다고 하셨사옵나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만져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특별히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중에 여성이 근종인지 작은 혹으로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주께서 만지신답니다. 성령의 불로 태운답니다. 그 문제를 두고 기도하시는 분도 있고 영상 속에도 계시는데 주께서 만지신답니다.
아멘.
오늘 이 모든 기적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납니다. 반드시 나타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